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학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파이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요. 파이썬의 기초 문법이라던가 구글 Colab이라는 프로그램의 사용 방법 한번 같이 실습을 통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Colab은 이제 텍스트랑 코드 부분을 나눠서 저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학습을 할 때 굉장히 좀 유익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잘 활용해서 파이썬 기초 부분에 대한 학습이 충분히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파이썬 기반의 환경을 구성하고 코드를 간략히 작성해보는 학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파이썬이라는 언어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파이썬은 이제 AI나 뭐 데이터 분석, 웹 개발처럼 요즘에 이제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는 언어이고요. 다른 언어들에 비해서 비교적 간단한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도 조금 더 쉽게 접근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제 뭐 내가 뭐 어떤 기능이 필요할 때 그 추가 기능을 이제 불러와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라이브러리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뭐 내가 그 기능을 직접 구현하지 않아도 이미 구현된 기능을 불러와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요즘에 파이썬이라는 언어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파이썬이라는 언어를 구글 Colab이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실습을 해볼 텐데요. 지난 시간에 간략하게 보여드렸지만 오늘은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글 Colab 같은 경우는요, 프로그램을 원래 개발을 하려면 에디터 프로그램들을 설치해야 됩니다. 그런데 요거는 웹사이트 기반에서 작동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뭐 프로그램을 별도로 설치하지 않고 코드를 실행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코드 셀이라는 것과 텍스트 셀로 구별이 돼서 실제로 이제 실행되는 코드를 입력하는 부분과 뭐 설명이라든지 뭐 개념 혹은 뭐 내가 작성하고 싶은 내용 이런 거를 작성할 수 있는 영역이 따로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Colab을 사용해서 한번 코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창 하나 불러오셔서 Colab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요, 뭐 위에 있는 거 하셔도 되고요. 두 번째 거 선택하셔도 됩니다. 뭐 Colab 시작하기를 누르면 이제 저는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자료들이 있는데 여기에 뭐 예시 쪽에 보면은 어떻게 쓰는지 이렇게 구글 쪽에서 제공해주는 자료들도 있고요. 뭐 처음 해봤다면은 처음에 아마 저는 여기에 이제 최근 사용이나 이런데, 아, 여기 있네요. Colab 시작하기라고 해가지고 뭐 이제 어떤 식으로 작동할 수 있는지 뭐 이런 예시를 Colab에서 작성한 것들이 제공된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열어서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부득이하게 저도 이제 Colab 페이지와 AI 스튜디오를 오늘부터는 같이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이 두 개를 이제 화면을 좀 분할해서 사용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코드는 어차피 공유를 해드렸으니까 뭐 요 페이지를 이제 그냥 원본을 공유를 해드린 거라서 뷰어 입장으로 그 링크를 타시면 뷰어로 선택이 됩니다. 뷰어는 원본을 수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파일 누르셔서 뭐 사본 저장하셔가지고 다시 이제 사본으로 만들어지면 본인의 파일이, 복사한 본인의 파일이 되는 거라 뭐 코드 수정이라든지 뭐 내용 수정이나 삭제 이런 편집들이 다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Colab을 하나, 노트북이라고 하는데요. 노트북 파일을 하나 다운을 받으시거나 해서 오픈을 해서 사용하시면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보여드리면서 하고자 한 화면에 조금 작지만 두 개로 배치를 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이는 뭐 아까 이런 화면이 보이실 텐데 여기에서 뭐 그냥 뭐 예 해가지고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는 지금 노트가 열려 있어서 옵션이 안 보이는데 왼쪽 하단에 새 노트라고 파란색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그거를 누르면 완전히 새로운 노트북 페이지가 보이기 때문에 그쪽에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먼저 저는 요 위에는 텍스트 셀을 추가했습니다. 이렇게 텍스트를 누르면 요런 창이 하나 떠요. 흡사 뭐 블로그라든지 그런 뭐 네이버 이런 것 메일 보낼 때 뭐 이렇게 뜨는 그런 내용들을 여기 더블 클릭하셔서 입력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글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하고 뭐 다른 곳을 클릭한다던가 ESC를 누르면 텍스트는 이렇게 그냥 줄글로 들어갑니다. 뭔가 좀 형식을 갖추고 싶다 그러면 제가 이제 위에 작성한 거를 보여드리자면 자, 이렇게 제목을 하고 싶으면 뭐 이렇게 글씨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셔도 돼요. 아이콘을 선택을 누르시면 이렇게 여기 붙으면서 제목이 생성이 되고요. 이 제목은 목차 쪽에서 약간 이 페이지를 이동할 수 있는 섹션의 기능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접었다 폈다도 할 수 있어요. 4차시 밑에 5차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서 3차시 있고 이렇게 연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요 이모지 같은 경우도 저는 이제 많이 쓰고 있는데요. 윈도우 키 있죠. 왼쪽 밑에 Alt 키 옆에 보통 있을 거고요. 윈도우 키와 그 키보드 자판에서 숫자 number lock 쪽, number pad 있는 쪽에 있는 점 말고 그 물음표 키 옆에 있는 점을 윈도우 키 누르고 점 누르시면 이렇게 이모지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모지 선택하시면 이모지도 바로 다 입력이 되고요. 여기에 이런 markdown language라고 해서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두꺼워지고 글씨 커지고 이런 것들을 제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 왼쪽은 코드나 이런 특수 문자가 조금 보이는 상황이고요. 오른쪽에 정리된 형태로 우리가 볼 수 있게 제시가 됩니다. 저희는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줄을 내릴 때는 이렇게 두 줄씩 내려주지 않으면 한 줄만 내리면 이렇게 옆으로 붙습니다. 그래서 줄을 내리고 싶다면 항상 두 줄씩 내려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 가로줄이 회색 약간 연한, 진한 연한 회색으로 그려져 있는데 요 회색 가로줄을 추가하고 싶으실 때는 요 빼기 있죠. 빼기를 3개 입력해 주시면 요 줄로 자동으로 바뀌고요. 나는 그거 입력하는 거 귀찮으시다 하면은 여기 마우스가 있는 요쪽에서 가로줄 추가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제 여기에 이제 코드 작성하려고 비워놨는데요. 여기 AI 스튜디오한테 코드를 저희 만들어 달라고 해서 확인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프롬프트도 적어놨어요. Colab으로 파이썬 코드를 작성할 건데 Hello World라는 문장을 출력할 수 있는 코드를 작성해줘 라고 하고 실행을 시켜보겠습니다. 실행 단축키가 엔터가 아니라 컨트롤 엔터였습니다. 그래서 줄을 내리게 되니까 엔터는, 그래서 실행을 시키고 싶으시다면 컨트롤 엔터로 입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잘 나왔고 코드 설명까지 해주고 있는데요. 여기 코드 쪽에 마우스 여기 오른쪽에 와보시면 종이 모양에서 복사할 수 있는 기능을 아이콘으로 그냥 제공합니다. 블록 설정하고 컨트롤 C 누르고 이쪽 와서 컨트롤 V 할 필요 없이 그냥 여기서 복사 누르시고요. 이쪽에 요거는 이제 코드 셀이죠. 코드 셀 누르셔서 여기 안에다가 커서 한번 선택하시고 붙여넣기 하시면 완성이 됩니다. 여기도 엔터 치면 이렇게 줄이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숫자가 안 보이실 것 같은데요. 여기 설정이라고 오른쪽에 누르시면 여러 가지 설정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켜질 때마다 새 노트북을 열려면 요거 체크해 놓으신다던가 테마를 바꾸신다던가 그런 거 하실 수 있고요. 글씨가 좀 작으시면은 편집기 항목에서 글자 크기를 20픽셀 정도로 늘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현재 쓰고 있는 게 20픽셀이고요. 들여쓰기 개수나 글꼴은 굳이 변경하실 필요는 없어요. 요 monospace라는 게 보통 이제 코드 작성할 때 많이 사용되는 좀 코드의 가독성을 높여주는 그런 폰트 중에 하나여서 그냥 두셔도 되고요. 세로 눈금자열 같은 경우는 이 코드 셀이 지금은 내용이 좀 짧지만 내용이 길어지면 회색으로 세로 선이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눈금자가 이제 80글자를 넘어섰다라는 의미인데 그 눈금자가 저는 지금 별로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잘 안 보이도록 그냥 200으로 설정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마 이 두 부분이 여러분들은 체크가 안 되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행 번호 표시와 들여쓰기 가이드 표시 정도, 다른 거는 뭐 원하시는 대로 설정하셔도 되는데 이 두 가지 정도를 설정을 같이 해놓고 사용하시면 코드 작성할 때 코드를 이해하기가 조금 더 쉬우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행 여기 보이도록 해놨기 때문에 첫 번째에 프린트 월드라는 코드를 작성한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요거 실행하는 거 간단합니다. 왼쪽에 보이는 요 재생 버튼을 눌러주면 되는데요. 처음에 한 번 정도는 여기 오른쪽 아래 보면 뭐 파이썬에 뭐 연결 중, 초기화 중 이렇게 뜨면서 조금 시간이 걸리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됐다면 자, 이쪽에 이제 여기 밑에 하얀 부분이 실행 결과입니다. 프린트라는 함수는요. 함수는 이제 기능인데요. 프린트문을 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프린트문은 요 따옴표 양쪽 끝에 있죠. 요 따옴표 사이의 문장을 여기 출력창에 그대로 적어줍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여기다가 그럴 수 있겠죠. 뭐 한림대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고 쓰면은 요 안에 있는 뭐 한림대 여러분 안녕하세요가 출력창에 나오도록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제가 또 개념을 조금 써놨습니다. 확대를 조금만 해보자면, 자, 일단 주석이라는 게 있어요. 코드에서는 대부분 주석을 조금 달아서 사용을 하는데요. 설명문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 이 주석 처리된 문장들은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주석은 아예 실행할 수 없게 막아버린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네, 요 파이썬에서는 프로그래밍 언어마다 주석을 처리하는 방법이 좀 다른데 파이썬에서는 이 샵을 사용해서 샵 뒤에 붙는 내용이 주석 처리가 돼요. 그래서 주석 처리가 뭔지 이렇게 말로만 들으면 조금 정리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이따가 같이 실습해 볼 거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변수라는 개념을 조금 익힐 겁니다. 변수는 데이터를 담아두는 상자라고 이해하시면 제일 사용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름을 정해줘서 안에다가 상자 안에 이렇게 보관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그게 문자일 수도 있고요. 뭐 숫자일 수도 있고 문자는 영어 알파벳 한 개처럼 이렇게 한 비트 단위의 텍스트를 말을 하고요. 문자열은 두 개 이상 합쳐진 글자를 말을 합니다.
한글 같은 경우는 영어처럼 뭐 한 바이트씩 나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두 개를 차지하게 되기 때문에 문자 열 취급이 돼요. 그래서 한글을 쓸 거면 반드시 문자 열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파이썬은 근데 사실 뭐 이게 숫자인지 문자인지 어떤 건지 명확하게 우리가 알려주지 않아도 안에 들어있는 값을 보고 자기가 알아서 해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서는 굳이 나눠서 뭐 확인을 하지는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그 변수들은 타입이 있어요. 그래서 뭐 문자인지 문자열인지 요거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거를 타입이라는 함수를 쓰면은, 요 기능을 쓰면은 어떤 데이터인지 알 수 있도록 얘가 코드를 다 작성을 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어서 프롬프트를 복사해가지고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수를 만들어서 동아리, 주식 투자 동아리라는 이름과 동아리 인원수 15명을 저장할 거고요. 그 변수의 값을 프린트로 뭐 동아리 원, 뭐 동아리 땡땡, 뭐 주식 투자 동아리, 동아리 원, 뭐 인원수 땡땡 하고 15 이렇게 출력이 되도록 프린트문을 찍어달라고 했습니다. 저희 위쪽에서 프린트문을 찍어서 그거 배워서 이제 프린트문 써서 찍어달라라고 얘기를 했고요. 각 변수의 데이터 타입을 확인하기 위해 그런 코드도 추가해줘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설명하는 틈에 벌써 코드를 만들어줬죠. 요거 복사해와서 그대로 코드 셀 추가하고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축소를 좀 시킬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프롬프트 이렇게 작성한 내용 그대로 나온 겁니다. 제가 요청한 이 투자 동아리 인원, 아니, 이름과 인원이 결정이 됐고요. 변수를 출력할 때는 뭐 이런 식으로 옆에 콤마를 하고 변수 이름을 써라 라는 지시를 잘 따라서 출력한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얘도 실행을 해봤더니 뭐 저희는 보통 이런 출력을 원하는데 뭐 이렇게 데이터 타입이 뭔지도 한번 배웠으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str 같은 경우는 스트링이라고 해서 문자 열을 의미하고요. 여기 int는 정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문자랑 숫자로 입력이 잘 되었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연산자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연산자 같은 경우는 이제 계산을 할 때 사용하는 기호들을 말을 해요. 그래서 문자 열도 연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따 예시를 통해서 살펴볼 건데요. 일단은 이렇게 다섯 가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산술 연산자 같은 경우는 이제 더하기 빼기 이런 사칙 연산부터 퍼센트, 뭐 곱하기 2개, 슬래시 2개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거는 뭐 몫이나 뭐 나머지, 거듭 제곱 이런 것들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연산자이고요. 그다음에 문자열은 문자열을 합치는 게, 그러니까 이어주는 겁니다. 앞말과 뒷말을 합치거나 반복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입 연산자는 변수의 값을 넣을 때 사용하고요. 더하거나 뺄 때도 대입 연산자를 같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비교 연산자 같은 경우는 대소를 비교할 때 뭐 이런 때 쓴다고 보면 되는데요. 대소 비교보다는 뭐 이제 조건을 쓸 때 뭐 이거 점수 이상이면은 뭐 A등급, 뭐 여기서 여기 점수면 뭐 B등급 뭐 이런 식으로 나올 때 보통 비교 연산자들을 사용합니다. 뭐 사실 요 논리 연산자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조건을 여러 개, 뭐 예를 들어서 뭐 바나나 사고 뭐 우유도 사고 이렇게 다 라고 하는 그런 식으로 여러 개의 조건을 합쳐서 쓸 때 사용하는 게 논리 연산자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 AI를 사용해서 한번 실제 코드를 좀 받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산술 연산자 예제입니다. 그리고 제목 하나 주석을 붙여볼게요. 주석으로는 뭐 저는 여기 써놓은 게 있어서 주석을 달아주고 제일 첫 번째 줄에는 뭐 산술연산자라고 이름을 적어줘 뭐 이렇게 요청해 볼게요. 그러면 제가 여기 작성한 것처럼 이거는 이제 몇 번째 실습인지를 써놓은 건데 얘한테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 여기 봤더니 작성을 잘 해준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지금 이제 밑에 답변이 계속 생성이 되고 있을 때는 복사가 아까 조금 안 됐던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잘못 봤을 수도 있습니다. 요거 복사해오면 저희가 배웠던 주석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주석은 여기 Colab에서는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는데요. 요 초록색 표시에서 실행이 안 된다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자기가 뭐 한국어를 쓰든 뭐 중국어를 쓰든 뭐 저기 뭐 외국어 뭐 외계어를 쓰든 아무것도 영향이 없습니다. 이거는 코드를 작성하는 사람들만 볼 수 있는 주석이라는 명령어이고요. 자, A랑 B라는 변수를 선언해서 지금 만든 거예요. 그래서 A에다가 대입 연산자를 써서 A에 10이라는 값을 할당해 준 겁니다. 대입해 준 거고요. B에다가도 3이라는 값을 대입해 준 거예요.
자, 그리고 프린트문의 형식이 아까랑 조금 달라졌어요. 아까는 따옴표 안에 있었고 뭐 콤마하고 뒤에 변수명을 적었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요 안에 이제 써야 되는 변수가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요 fstring이라고 하는데 출력의 형식을 조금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면 요 괄호 안에 f를 쓰고 따옴표, 큰 따옴표를 써주고 그 큰 따옴표 사이에다가 값을 이렇게 변수를 넣을 때는 이렇게 중괄호를 이용해서 가운데 변수를 넣어주고 변수가 아닌 그냥 입력되는 말은 그냥 적어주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리고 퍼센트는 나머지를 결과 알려주고요. 별을 두 개 쓰면 거듭 제곱, 뭐 예를 들어 A가 2고 B가 3이면 뭐 2의 3제곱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는 것. 그리고 몫이 몇인지 계산해 주는 것까지 저희가 코드를 받았습니다. 보면은요, 저희가 A가 10이고 B가 3이기 때문에 더했을 때는 13이 나오고 빼면은 뭐 7이 나오고 곱하거나 나누거나 몫은 1이 나온다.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거듭 제곱 같은 경우는 10의 3제곱이니까 1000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뭐 거듭 제곱도 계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인데요. 이렇게 문자열을 두 개 담고 해줘라고 요청을 그냥 똑같이 입력해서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주석을 이렇게 작성을 해줄지는 잘 모르겠네요. 요거는 사실 제가 작성한 부분인데요. 1번으로 그냥 이어서 작성을 해주고 있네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요것도 복사해서 확인을 해볼 거고 문자열은 이렇게 따옴표로 입력을 합니다. 아까 동아리 생성 예제 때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아마 발견하셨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저장을 할 수가 있고요. 문자열은 더하기랑 곱하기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자열에서 뭐 있던 문자를 빼거나 뭐 앞에 붙이거나 이렇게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문자는 그냥 더하기 곱하기만 가능하고 곱하기를 뭐 이거 파이썬 최고라는 말을 3번 곱해준 게 출력이 된다. 5번 한 게 출력이 된다. 이렇게 해서 결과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문자열 연결 결과 했더니 저희는 변수를 두 개 써서 파이썬은 이라는 변수 만들었고 정말 재밌어요 라는 변수를 따로 만들어 줬는데 이걸 덧셈을 해줬더니 이렇게 한 줄로 이어졌고요. 그 다음에 문자열을 반복했어요. 요 문자열은 요 두 문자열은 자, 아, 여기네요. 파이썬 최고라는 말을 세 번 반복할 수 있도록 변수를 새로 해서 다시 알려준 겁니다. 이렇게 파이썬 최고가 세 번 출력된 거 확인이 가능하고요. 다음에 또 이제 테스트로 다섯 번 출력해서 string 1은 요 파이썬은 이라는 말이니까 파이썬은을 총 다섯 번 반복하게 코드를 작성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쭉 이어서 프롬프트 복사해서 한번 코드를 받아와 볼게요. 앞부분이 조금 잘렸네요. 자, 이번에는 대입 연산자를 사용해서 값을 더하거나 빼는 과정을 확인하는 코드를 달라라고 요청을 했고요. 코드가 아까보다 조금 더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 주석은 제가 뭐 숫자를 늘려달라거나 그런 요청을 한 게 없기 때문에 1번으로 계속 고정이 된 것 같은데요. 이대로 그냥 써볼게요. 이렇게 하면 일단 기초 대입입니다. 저희 위에서 했던 것처럼 x는 뭐 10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다음에 요 빼기라는 기호도 문자열이기 때문에 이거를 20번 하면 이렇게 선이 쭉 그어집니다. 그런 라인을 그려주는 것도 해보고 x에다가 5를 더해서 그 값을 x에 저장하는 경우를 코딩에선 좀 많이 사용해요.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요거를 자, 11번째 줄에 요거를 간단하게 쓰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랑 요게 동일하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제 마우스가 있는 11번째 줄과 15번째 줄이 완벽하게 똑같은 코드입니다. 자, 그래서 뿔는 이라고 그냥 읽고요. x는 뿔는 5 이후에는 몇이 되었다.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마이너스도 똑같아요. x는 x-3. 그러니까 나에게서부터 3씩 계속 빼주는데 그거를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결과가 똑같습니다. 이것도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초기값은 x인데 x 플러스 5를 했더니 15가 되고 한 번 더 했더니 20이 됐다. 빼고 빼고 해준 거니까 17에서 14까지 값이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비교 연산자 예제도 할게요. 비교 연산자가, 아이고, 비교 연산, 엥? 아, 입력이 됐군요. 비교 연산자 같은 경우에도 뭐 값을 두 개를 해서 비교를 하겠죠. 오, 예제를 아주 디테일하게 잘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뭐 예상되는 결과까지도 꼼꼼하게 잘 챙겨주고 있네요.
그래서 저도 한번 복사해온 거 작성을 하고 여기 워낙 이제 주석도 잘 달아줍니다. 그래서 테스트만 그냥 바로 해보자면은요. 변수에 이제 num에다가 10을 넣고 5에 num2에다가 5를 넣어서 10이랑 5가 같냐라는 말이에요. 요 넣는 두 개는 두 개가 서로 같은지 또는 같지 않은지, 같지 않다는 느낌표 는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뭐 크거나 작은지 이런 것들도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맞는 부분에만 true라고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프롬프트인데요. 논리 연산자를 사용해서 and, or, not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연산자를 이해할 수 있는 코드를 작성해 달라라고 요청과 함께 한글로 된 주석도 달아주고 코드를 짧게 써달라라고 했습니다. 뭔가 지금 오류가 좀 발생이 됐는데요. 아, 계정이 뭔가 로그인이 좀 풀렸나 봅니다. 그래서 로그인 다시 해보고 진행할게요. 네, 제가 시크릿 모드로 작성을 했다 보니 이게 탭에서 로그아웃이 탭마다 <laughs> 로그아웃이 조금 되는데 다음에는 조금 더 준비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olab은 로그인 눌렀더니 바로 로그인이 됐네요. 자, 그래서 논리 연산자 다시 요청해야 하죠. 복사를 다시 해서 실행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잘 응답을 하고 있네요. And or not 부분에는 이제 좀 더 짧게 진짜 간단하게 해줬으면 싶었는데 자세히 알려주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논리연산자 예제도 코드 셀에다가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 되고요. 참 거짓을 잘 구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true랑 false라고 표현이 되는데 and 연산자는 and 앞뒤로 조건을 하나씩 넣어요. and or은 앞뒤로 조건을 넣는데 그 조건이 두 개가 양쪽이 다 참일 때는 참이라는 결과를 돌려줍니다. 근데 둘 중에 하나라도 뭐 true, false 이렇게 된다든지 아니면 뭐 false, false 이렇게 최소 한 개 이상 거짓으로 판단이 된다면 그거는 이제 false라는 결과가 나오게 되는 그게 and 연산자이고요. or 연산자 같은 경우는 둘 중에 하나라도 참이면 참이 됩니다. 앞에 참이고 뒤에가 거짓이어도 되고요. 뭐 앞에가 거짓이고 뒤에가 참이어도 됩니다. 그래서 하나만 참이면은 무조건 참인데 대신에 둘 다 false로 바꾼다면 그냥 뭐 거짓이다라고 나오겠죠. 자, 그리고 당연하게도 not은요, 반대로 뒤집어줘요. 왜냐하면 결과가 보통 true, false 두 가지만 있기 때문에 true의 반대는 false니까 false로 나오고 false의 반대는 true니까 반대로 나오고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됩니다. 결과를 확인해 보시면은 뭐 학생인가에 아까 저희 true로 했었고 성인인가 false 넣었습니다. 이렇게 true, false 한번 확인해 보시면서 이 값을 바꿔보면서 확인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실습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오늘의 학습 내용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파이썬의 기초 문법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았습니다. 변수를 선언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프린트문을 찍는다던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실습을 진행했고요. 구글 Colab에서 텍스트 셀과 코드 셀의 사용 방법도 익혀보았습니다. 약간의 심화로 각종 연산자에 대한 사용 방법을 실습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오늘 내용도 수고 많으셨습니다.